랜디.
발도 이쁘네요. 귀여워. 트레이너 선생님이 너무 훈남이세요. 잠옷 입고 와가지고. <laughs>
안녕하세요.
그 트레이너 선생님이 너무 훈남이세요.
아, 아니요.
오! 하나, 둘.
자, 팔다리 다 같이 똑같이 들어주시고 이렇게 엉덩이랑 등이랑 다 수축이 됐다 싶으시면은 자, 가슴을 이제 앞으로 밀어주면서 날개죽지를 한번 꽉 꼬집어 주시면서 하나, 다시 천천히 다시 상체 밀어주시면서 둘, 다시 풀어주시고 다시 상체 밀어주시면서 자, 셋, 다시 풀어주시고 자, 넷, 힘들면 카운트 속도 안 맞춰주셔도 되세요. 다시 다섯.
어머머머? 어머, 귀여워라. 어떻게 세상에. 어머머머? 또 우리 다미 데리고 와야겠다. 어지러워. 계속 도니까. 귀여워. 아, 예쁘다.
빼봤는데 리모컨이 이상했나 봐요.
에르메스의 방인데 에르메스의 빨래방. <laughs> 예쁘다. 왜 이렇게 귀 쫑긋쫑긋? 아! 미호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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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
귀 많이 잘 움직인다.
그러니까 귀 봐요. 미호는 귀가 제일 예쁘네요. 발도 이쁘네요. 어머 어머 어머. 얘는 다미보다는 작잖아 그래도. 어?
그쵸, 얘 18kg?
응. 아, 몸무게는 나가네. 키가 작아서 그렇구나.
다미 몇 킬로예요?
다미도 한 그 정도 돼.
어, 진짜요?
근데 걔는 키가 커서 그래. 내 동생 냉장고. 왜 이렇게 <laughs> 소주가 많아요? <laughs> 맥주. 내 냉장고보다 한 수인데? 그리고 물. 편의점에 온 것 같아요.
500, <laughs> 네, 500원입니다.
이거 뭐지요? 아침으로 새우살? 제가 오늘 저녁 식단에 쇠고기가 있는데 저녁 식단은 아침에 좀 땡겨 먹는 거죠. <laughs> 고기가 너무 좋다.
진짜요?
어머, 이거 하트 모양이 됐어요.
어, 진짜네?
<laughs>
착하다.
맛있겠다! 새우살 정말 완전 맛있겠다. 식사의 반이 고기예요. 단백질만 있어요. 오늘 식단이. <laughs> 야, 오늘 하늘이 너무 예쁘다. 진짜. 핑크색이랑 오늘 하늘이랑 너무 예쁘다. 냉. 앉아. 콩이, 밤이. 밤이야. 냄이에요. 논이에요. 오늘 새우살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다? 누나는 오늘 고기 먹었지롱.
할 수 있는 잘할 수 있는 장점 이런 거를 다 써가지고 갖고 왔대.
껍질. 윤기.
그렇게 해야 된다고.
아, thank you, thank you. 이거 먹나?
하나만. 맛있겠다. 오리 뼈치킨.
너무 좋았겠다, 너.